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고역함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어떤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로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에 감추니라. 바로의 공주가 모세를 물가에서 끌어내어 자신의 아들로 삼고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바로의 궁에서 40년간을 살게 됩니다. 모세의 어머니가 모세의 유모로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어머니를 통해 히브리인의 교육을 받으며 자랐을 것입니다. 자신이 애굽인이 아닌 히브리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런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같은 히브리인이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애굽인을 죽였던 것이죠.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신 이심을 바라봄이라. 애굽인을 죽인 소문이 바로의 귀에 들리자 모세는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자신이 누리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는 순간이지요. 그런데 모세는 분노, 살인, 혈기로 충만했기 때문에 악한 영의 통치를 받고 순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며 모래에 감추었다는 사실입니다. 악한 영의 통치를 받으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기본적 감정과 욕구 이상의 것을 표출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죄를 다스리지 못하니 죄가 모세를 다스렸던 것이죠. 혈기로 충만한 모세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그 그릇을 다듬기 위해 광야로 보내셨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 곧 명예, 학식, 부유함 등을 다 내려놓고 광야에서 또 40년간을 양을 치며 살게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충분히 다듬어진 모세를 가시나무 떨기 사이에 불꽃 가운데 나타나시며 모세를 부르십니다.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더러움을 벗어버리고 거룩하게 구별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혼은 여전히 세상적, 마귀적, 정욕적이기 때문에 우리 각자의 삶에 고난을 허락하심으로 연단해 가십니다. 기분 나쁜 일이 있거나 화가 나면 버럭하고 과하게 감정을 표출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화가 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감정 중 하나이지만 그 분노는 절제되어야 합니다. 분노가 절제되면 화가 날 상황에도 참아집니다. 그런데 분노가 절제되려면 내 안에 쓴 뿌리, 용서 못함, 미움 등이 기경되어야 합니다. 모세는 분노가 절제되지 못하니 사람을 죽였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광야로 가게 됩니다. 미디안에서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통해 성품이 다듬어지고 낮아진 모세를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모세를 부르시죠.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신발은 사명을 상징합니다. 모세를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만나 주심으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죠. 애굽에 있는 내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신음함을 정령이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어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것을 위해 나는 너를 사용할 것이다. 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모세는 자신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거절합니다. 내가 누구건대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정녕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의 증거를 주십니다. 그렇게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하게 되지요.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내 것이라 주장하는 모든 것, 내 뜻, 내 감정, 내 생각, 내 방법, 내 계획 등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라. 하나님을 섬기라. 복음의 신을 신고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는 뜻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한다면, 부르심과 소명이 있다면 너는 반드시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너의 더러움을 벗으라. 위선, 가식, 외식 등을 벗어버리고 진실함과 정직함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집니다. 그분을 영접함으로 거룩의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셨으니 그분의 인도함을 받고 돌이키는 회개를 통해 실제적인 삶에서 거룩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도록 그분께 나의 영혼육을 의탁해야 합니다. 디모 3장 말씀을 마지막 때 사람들은 거룩하지도 않고 무정하다고 말씀합니다. 원통함을 풀지 않고 참수하며 절제하지 못하고 사납다고 말씀합니다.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고 자고하며 쾌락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다고 경고합니다. 회개를 통해 자기 부인을 통해 내면에 잠재한 마귀적 성품을 다듬어야 합니다. 자기 부인을 하지 않고서는 거룩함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거룩함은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데요. 선한 양심을 따라 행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행동할 때 거룩함에 이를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그분의 감화감동, 양심으로 말씀하실 때 행함을 보여야 하며 말씀, 기도 등을 통해 거룩한 자녀로 거듭난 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돌이키는 회개, 회개에 합당한 열매, 물쏟듯 마음을 토하는 기도 등을 통해 자신이 입고 있는 세마포를 빨아야 합니다. 세마포를 깨끗하게 빨아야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게 됩니다. 남들보다 많은 정보를 안다고 그게 깨어있는 게 아닙니다. 속지 마시길 축원합니다. 내면이 정결하게 준비되어야 합니다. 속사람이 회개를 통해서 마귀적 성품이 하나님 성품으로 변화될 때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준비되는 것이죠. 준비되어야 한다고 말들은 하지만 정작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도와 말씀과 회개로 마음그릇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함으로 준비되는 것입니다. 정욕과 욕심, 내 안에 타오르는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으며 준비되는 것입니다. 자기 부인을 하며 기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시대, 게을러서 기름도 준비하지 못하고 천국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죽도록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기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해 오늘도 경건의 연습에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